매우 수월합니다. 심박이 백팔십삼이긴 한데 아직 괜찮아요. 뛸만해요. 심박은 백팔십삼. 즐거웠네. 출발. 안녕하세요. 퉁퉁 부어있는 에반입니다. 오늘은 더 레이스 서울 하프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부랴부랴 준비하고 이제 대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액션 캠을 바꾸면서 이번 액션 캠은 가민 데이터 기반으로 제가 뛴 그 페이스와 기록들을 어, 영상에 덮을 수가 있더라고요. 페이스나 기록들이 영상에 덮어진 것들을 보면은 조금 더 재미있을 것 같아서 현장감도 조금 더 잘 느껴질 것 같기도 하고 영상을 한번 덮어보겠습니다. 일단 대회장으로 let's go! 광화문에서 열리는 대회는 항상 시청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청에 나와서 이제 대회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대회라서 조금 떨리네요. 오늘 다치지 않고 부상 없이 한번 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물품 보관소에서 수월하게 짐까지 맡겼고요. 웜업 조깅하고 대회 준비하겠습니다. 날씨가 아직은 조금 쌀쌀해요. 작년 십일월에 하프를 뛰었을 때 마지막에 쥐가 날랑말랑 해가지고 쥐에 좋다는 크램픽스와 에너지젤을 하나 먹고 웜업 조깅을 해봅니다. 웜업 조깅 이 킬로미터 정도 마쳤고 이제 그룹으로 들어가서 페이스메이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프 리더스 그룹 출발!
이제 리더스 그룹 출발했고 리더스 A 그룹 출발한 다음에 저희도 출발할게요. 이제 준비해야겠다. 부푼 마음을 가지고 출발해봅니다.
출발했고요. 어, 한 시간 사십 분 페이스메이커 물면서 가겠습니다.
출발하자마자 병목 현상이 너무 심했고 페이스메이커가 멀어지니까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일 킬로미터 사 분 삼십구 초 뛰었고, 아, 병목 현상이 심하네요. 여기저기 하느라고, 아, 힘을 많이 씁니다. 숭례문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킬로미터 뛰었고 이 킬로미터 사 분 삼십사 초. 심박이 백팔십삼이긴 한데 아직 괜찮아요. 뛸만해요. 잘 메고 가고 있습니다. 삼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입니다. 평균 페이스 사 분 삼십육 초. 심박은 백칠십육. 수월해요. 매우 수월합니다. 이대로 가자.
어? 이거 더 빨리 뛸 수 있겠는데?
사 킬로미터 사 분 삼십칠 초 뛰었고 지금 병목 현상이 좀 풀렸어요.
라는 생각과 함께 페이스메이커를 점점 앞질러 가기 시작합니다.
오, 화이팅 화이팅! 손님 참가하셔가지고 일 등이시네요 지금. 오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 복수할게요. 아직도 물 먹는 건 힘드네요. 육 킬로미터 뛰었고 사 분 삼십오 초입니다. 아, 힘드네. 파워즈 하나 먹을게요.
하지만 칠 킬로미터 지점에서 자연스럽게 페이스메이커 그룹에 흡수되면서 저도 모르게 페이스메이커 뒤에서 뛰고 있더라고요.
칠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
악착같이 한번 따라가 봅니다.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사십이 초 뛰었고요. 아, 평균 페이스 사 분 사십 초, 심박은 백팔십삼. 질 것 같네요.
아, 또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빠졌어요.
하지만 또 십오 킬로미터에서 못 버티고 떨어졌죠.
십오 킬로미터 오 분 페이스.
혼자 비장하게 가봅니다.
십육 킬로미터에 접어듭니다. 오 킬로미터 오 분 이 초. 십육 킬로미터 오 분 이 초 페이스요. 오 분으로 할 수 있으면 가볼게요. 죽을 것 같아. 화이팅 화이팅! 십 킬로미터 접어들었고요. 페이스 오 분. 아, 죽을 것 같아요. 좀만 더 버티자. 나만 힘든 거 아니야. 아, 힘들어. 아, 십구 킬로미터 오 분 이 초. 십구 킬로미터 오 분 이 초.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십 분. 이십 킬로미터 오 분 육 초. 일 킬로미터 힘이 안 나네요.
여기서부터 열심히 뛰어야 되는데 열심히 안 뛰어지더라고요.
어질어질하네요. 가민은 이십일 점 영사 뛰었다고 나왔고요. 어, 평균 페이스 사 분 사십칠 초 나왔는데, 어, 한번 대회 기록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도 삼십구 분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삼십구 분을 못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달 받았습니다. 간식이 엄청 묵직하게 왔습니다. 이따가 먹고 일단은 이제 물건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네.
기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 시간 사십 분 이십구 초 뛰었네요. 삼십 초만 더 빨리 뛸걸. 한 시간 사십, 사십 분 이십구 초 뛰었고, 어, 목표했던 한 시간 삼십구 분은 실패했습니다. 아, 킬로당 십오 초씩만 더 땡겼어도 아쉽네요. 왜 실패했나 생각을 좀 해보면, 어, 초반에 페이스메이커를 따라가다가 제가 자꾸 힘이 남으니까 사 분 삼십 초에서 삼십오 초로 계속 갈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오, 육 킬로미터 정도는 페이스메이커를 앞질러서 갔거든요. 가다가 뒤에서 결국은 잡히기는 했는데, 뒤에서 잡혀가지고 이제 쭉 끌려가다가 이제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제 힘이 자꾸 빠져서 그때부터 이제 처지기 시작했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오 분 페이스로 계속 가다가 이제 결국은 목표했던 한 시간 삼십구 분을 달성하지 못했는데, 초반에 오버페이스 한 것도 좀 있고, 겨울 농사를 달리기 마일리지뿐만 아니라 체지방도 겨울 농사를 <laughs> 잘 지어가지고 살이 포동포동하게 작년에 비해 체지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몸무게가 오른 것도 조금 실패 요인인 것 같아요. 와, 한 십오 킬로미터쯤이면은 진짜 걷고 싶더라고요. 와, 걸을까? 말까? 걸을까? 말까? 뭐 이러면서 이제 막 계속 고민 고민하고, 파워젤도 계획했던 대로 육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 한 십오 킬로미터쯤에서 또 하나 먹고 이렇게 먹었는데도 힘든 건 마찬가지더라고요. 뭐 연습 부족이죠 뭐. 아, 조금 더 연습해서 삼십구 분, 사실 삼십구 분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아쉽네요. 삼십 초 부족한 게. 그래도 피비는 세웠으니까 목표는 실패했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또 도전하면 되니까요. 그리고 뭐 대회 운영은, 어, 전반적으로 잘 되기는 했는데, 어, 뭐 최초로 십 킬로미터랑 하프랑 번갈아 가면서 이제 출발시킨다고 막 홍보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초반에 병목 현상이 조금 더 심한 게 있었고, 초반에 병목 현상이 좀 심해가지고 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조금 불편했던 거 말고는 뭐 흡수대 운영도 잘 됐고 페이스메이커 분들도 정말 칼페이스로 잘 이끌어 주셨고, 또 전반적으로 대회 운영은 깔끔했고 통제도 잘 돼가지고 어, 재밌게 잘 뛰고 갑니다. 결과적으로는 목표했던 기록을 달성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제 개인 피비를 달성을 해서 이제 아쉬움은 남지만 기분은 매우 좋은 상태이고, 어, 다음 서하마 때 이제 조금 더 준비를 해서 아, 삼십 초만 더 땡기면 되잖아요. 삼십구 분 오십구 초도 삼십구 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잘 준비해서 한번 삼십구 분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다음에는 페이스메이커 앞지르지 않고 잘 따라가면서 호흡 잘 골라, 골라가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한번 잘 따라가 볼까 합니다. 서하마는 언덕도 조금 있어가지고 빡셀 것 같기도 하거든요. 막 다리도 건너야 되고 막 이래야 돼서 어, 체력 조절 안배가 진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놀다 갑니다.
서하마 대회 때 다시 만나요.
빵.